야고보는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여러 교회 성도들에게 어, 행함이 수반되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은 삶으로 증명해야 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이제 실질적인 권면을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오늘도 굉장히 실질적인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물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한번 그 성경적인 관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 시작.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야고보는 그리스도인의 물질 개념을 이제 부자에 대한 그러한 조언을 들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이 야고보는 부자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고생이 임할 것이니 울고 통곡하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 부자는 다 심판의 대상일까요? 뭐 예를 들어 그냥 같은 부자라고 해도 뭐 여러 종류의 부자가 있더라고요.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그 집안 전통 있는 부자가 있고요. 이제 본인이 이제 자수성가해서 이제 부를 쌓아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고, 또 한순간의 기회를 잘 잡아서 졸지에 부자가 된 그러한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유형이 있더라고요. 오늘 야고보도 모든 부자를 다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자 중에서도 좀 불의한 욕심을 가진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한번 어떤 유형인지 좀 자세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야고보는 보니까 부자의 그 소유에 대해서 일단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을 좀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재물, 둘째로는 옷, 세 번째는 금과 은. 이렇게 세 개로 분류를 해놨는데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물 하면 그러면 좀 금전적인 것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세 번째 금과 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떤 분들은 이것을 그 곡식이라고 번역을 해요.
그 재물을 곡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옛날에는 그 곡식, 그 집안에 쌓여있는 그러한 곡식들도 재산의 큰 그러한 가치였기 때문에 저도 한번 곡식으로 적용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요, 그 야고보가 시, 지적하는 그 심판받을 부자의 상황이 이러해요. 첫 번째로 창고의 곡식, 이제 창고의 곡식은 썩었고, 둘째로 옷은 좀먹었으며, 세 번째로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다 무엇이겠어요? 모두 다 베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움켜쥐기만 하고 베풀지 않았다. 창고에 그렇게 양식이 많이 쌓여 있어도 그것을 나눠주지 않고 나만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썩어버렸다는 거예요. 다 입지 못할 정도로 옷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빈곤한 사람들은 이제 옷도 제대로 없거든요. 헤어져도 옷 한 벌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좀 나눠주지 않고 자기만 가지고 있다가 좀이 먹어버렸다는 겁니다. 금과 은도 오랫동안 쌓아두었더니 녹이 슬었다는 건데, 사실 금은 녹은 슬지 않습니다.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요, 부자들이 소유한 그 금과 은이 더 이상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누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재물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거나 자신들을 향해서 선한 증언을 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쓸모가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그런 상태들, 곡식은 썩고 옷은 좀 먹고 금과 은은 녹슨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증거가 되는데, 어떤 증거냐면 부정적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들이 어렵고 가난한 이웃을 돕지 않았다는 증거로, 심판 판결에 대한 증거 자료로 그렇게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야고보는 또 한 가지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사 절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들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그 야고보는 부자들을 향해서 품꾼들에게 품삯을 주지 않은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추수 때에 이제 일이 많으니까 품꾼들을 고용을 한단 말이에요. 일용직 노동자들을 고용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렇게 일을 시켰는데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품삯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자는 뭐 소유가 워낙 많으니까 이제 그 품꾼에게 주는 그 품삯이 그 돈이 그 부자에게는 좀 더 많이 있거나 좀 적게 있는 그러한 문제인데 그 품꾼들에게는 어떠, 어때요? 일용자 노동자들에게는 어때요? 그 소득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부자는 품꾼들에게 품삯을 주지 않는 거는 그들의 전부를 빼앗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자가 자신의 돈을 이제 굳게 하고 재산을 불린 것이 그래서 불의한 소득이다. 가난한 자의 모든 것을 다 빼앗는 불의한 소득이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런 가난한 자들의, 약자들의 부르짖음을 누가 부-, 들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 품삯을 받지 못해서 오늘 가족들을 어떻게 부양해야 할지, 내가 집에 들어갈 때 뭐라도 좀 먹을 걸 사가지고 들어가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서 어떻게 할지 몰라서 울부짖는 그 울음이 하나님의 귀에 상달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표현을 묵상을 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태초에 가인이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표현을 하시기를 아벨의 피가 땅에서 내게 호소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요, 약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직접적으로 막 부르짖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슬퍼서 울고 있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울부짖음을 찾아서 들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약자들을 피눈물 나게 하면서 부자들은 어떻게 살고 있겠어요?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부자들은 그 품꾼들, 그 가난한 일용직 노동자들을 어, 그들의 품삯을 주지 않고 그래서 그들을 절망에 빠뜨린 반면에 자기들은 뭐 하고 있어요? 사치하고 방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사치스럽게 살았으며 방탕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부자들을 향해서 야고보가 어, 독특한 표현으로 책임을 책망을 하는데 이런 표현이었어요. 오 절을 마지막에 보니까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몸이 살찌는 게 아니라, 몸이 살쪄서 막 배가 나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마음이 살찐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것을 의미하냐면은 그 가축이 도살되는 날이 다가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축들이 이제 그 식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 도축날 가까이 이를 때까지 살, 계속 살을 찌우잖아요. 가축을 식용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근데 그 가축들이 자기가 죽을 것은 모르면서 그냥 주는 대로 먹고 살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부정한 이익을 취하는 부자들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심판의 운명이 정해졌어요. 그래서 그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한 채 둔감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자기 마음을 살찌게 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야고보는 불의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자기 재산을 축적하고 있는 부자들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런 부자들의 모습을 지적한 적이 있으세요. 그 비유가 바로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그 부자는요, 돈이 굉장히 많았어요. 돈이 얼마나 많았는지 왕들이나 귀족들이나 입는 그런 자색 옷을 입었고요. 그리고 고급진 베옷이 많이 있었고 날마다 잔치를 벌일 정도였습니다. 돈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의 집 앞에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그가 거지 나사로예요. 그 사람은 정반대의 처지입니다. 뭐 은과 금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옷은 다 헤어져 있고 먹을 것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부자의 그 잔치상에서 떨어지는 그런 부스러기로 그거 부스러기를 긁어서 먹어서 간신히 연명하는 처지였는데 그 부자는 나사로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재산이 풍족하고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대문 밖으로 나가면서 그 나사로를 계속 늘 보면서도 불구하고 동전 한 입, 옷 한 벌, 빵 하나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찢어지게 가난했으면 몸에 곳곳에 상처가 나고 상처가 곪아가는데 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개들이, 유대에서 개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개들이, 그 부정한 개들이 와서 거기를 핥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비참한 상황을 표현을 하는 거죠. 얼마 후에 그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모두 죽었어요. 그런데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편안하게 쉬는데 이 부자는 음부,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지옥불이 막 너무나도 뜨겁게 타오르는데 너무나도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서 나사로의 손끝에다가 물 한 방울만 해서 자기 혀에다가 좀 적셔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아브라함이 그 부자에게 어떻게 대답하는지 아세요? 우리 한번 찾아보실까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부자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만 누렸고 나사로는 고난만 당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부자가 좋은 거 받아 누리는 거에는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문제가 어디 있냐면은 나사로가 고난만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자의 그 대문 앞에 그 찢어지게 가난했던 그 거지 나사로가 있었던 것, 그것은요, 그 부자의 가장 가까운 곳에 도움이 필요한 어려운 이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부자는 그를 전혀 돌보지 않았고요. 그를 고난만 가득한 자리에 그냥 내버려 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만약 나사로, 만약 부자가 자신의 그러한 재산을 좀 나사로에게 좀 베풀어서 나사로가 좀 굶주리지 않게 도와주고, 아, 매일 잔치 벌이는데 좀 뭐라도 갖다 주면 어때요? 그리고 나사로의 헤어진 옷을 새 옷으로 바꿔주며, 옷이 그렇게 많은데 그가 최소한의 인간적인 존엄을 유지할 수 있는 그냥 동전 몇 푼이라도 줄 수 있었다면, 그렇다면 과연 이 부자가 죽은 뒤의 운명은 어떠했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할지 조금 고민이 됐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제 부자, 예수님의 그 예화에 나오는 부자 같은 재벌은 없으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이 됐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그 중심의 사상을 보니까 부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말씀 속의 부자들과 같이 그 불의의 소득을 취하고 불의의 욕심을 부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나는 이제 월급을 주는 그런 고용주도 아닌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 일용직 품꾼에게 품삯을 지불하지 않는 것도 불의한 소득이지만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고 자기의 것을 전혀 베풀지 않는 것도 그것도 불의한 소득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 절과 삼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본문 이 절과 삼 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자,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은 말세 때 재물을 나누지 않고 많이 쌓아둔 것, 그러니까 나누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는 말씀이었던 거예요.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이 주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 도움의 손길을 베풀지 않고 나의 것으로만 꼭꼭 간직해 두었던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냥 혼자서 잘 모아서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이고 그 물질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일시적으로 맡긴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물질을 모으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시기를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떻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이렇게 그 원리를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베푸는 것, 이웃에게 베푸는 것, 가난한 이웃을 도와주는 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 쌓아두는 곡식은 어떻게 돼요? 곡식은 썩고 옷은 좀 먹고 금과 은은 쓸모 없어지지만 이웃에게 베풀어서 하늘에 쌓은 보화는요, 썩지도 않고 좀 먹지도 않고 또 도둑질 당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또 더 나아가 만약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늘에 쌓인 보화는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믿음의 삶을 증거해 주는 것이니, 여러분 어디에다 우리를 보화, 우리의 보화를 쌓아야 하겠습니까? 하늘에 쌓아야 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아름답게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의도치 않게 주일에도 물질에 관련된 말씀을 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본문이 우리가 강해 설교다 보니까 물질에 관련된 말씀이 정해져서 개인적으로 좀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그런 우리를 향한 뜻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청지기적인 정신을 가지고 어떻게 잘 사용해야 할까를 고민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는 그 본질적인 내용을 본 거예요. 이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실생활에서 이제 실천적인 것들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감동 주시는 것 안에서 이렇게 실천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말씀대로 물질을 잘 사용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쇠하고 사라질 것을 이 땅에 자꾸 쌓아두지 마세요. 우리 인생 언제까지인지 알 수도 없고 갑작스럽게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우리 이 땅에 쌓은 보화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증거해 주지 못합니다. 하늘 보화로 쌓아놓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